요들입니다. 오늘은 아까 했던, 저번에 했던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스카이 큐브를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했었죠. 그리고 이게 떨어질 때 죽는 거 아니야? 아, 캐고 들으면 되지. 좀비 소리 났었는데. 아, 이거 위험한데? 피그 좀비는 진짜 위험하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피그 좀비는 안 때리기만 하면 돼요. 그 전에 이런 용암들이 문제인데, 다 먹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안 돼! 내 발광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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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위험해. 진짜 위험하거든요, 이게. 이게 그냥 용암에 빠지는 순간 죽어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용암에 빠지면 죽는다. 그리고 이런 데에 상자도 있겠죠? 뭐 아이템? 발광석 이런 것도 캐가지고 집을 불을 밝혀야 돼요. 오, 렉 걸리지마. 용암 위라 더 안 돼. 상자 없나 여기? 야, 잠시만. 피그 좀비 안 때리면 안 되는 거 아니었어? 안 때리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었냐고. 여기 들어간 순간 니네 죽는다. 야, 무서워, 니네. 니네 완전 무섭다? 야, 좀비 계속 생겨? 야, 좀비 스폰 지역이야? 이거 봐, 깜짝이야. 아, 저거. 좀비 스폰 지역. 이게 뭐 있겠죠? 아이템? 아, 이럴 수가.
없냐? 혹시 돌 더 이상? 아, 없네. 없네, 없어. 아이템 없어? 아이템 안 주네? 이런. 여러분들, 저는 이제 그만 여기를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뭐 볼 일은 다 봤네요. 근데 나중에 다시 여기 와서 발광석 부족하면 캐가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브금 틀게요. 냐, 어두웠던 집이 이제 점점 밝아질 겁니다. 좋아. 좋아, 죽순도 자랐고, 나무도 자랐고, 아, 발광석 말고. 이거 아까 캤던 거지? 하나, 둘, 이제 발광석을 만들게요. 좋아. 아, 9개. 됐어. 9개에서. 열리지? 어두운 곳을 밝혀라. 여기가 조금 어둡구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흙을 쌓고 올라가서 아직 한 2개 정도가 남았잖아요. 네, 천장에다 이렇게 샷! 어! 죽을 뻔했어. 됐다. 오, 좀 밝아졌어. 그럼 좀 이런데도 이렇게 애플도 뭐 박아주면은 우리 집에 뭐 저런 좀비는 생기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다. 밝아, 밝아. 이거 조금 어둡지만 이렇게. 왜 설치가 안 되지? 아, 이런 유리는 설치가 안 되나? 아, 이런 유리구만. 이런 데는 뭐 설치 안 해도 돼요.
아, 존나 망했어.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였다가 됐어. 근데 뭔가 이상해. 하지마. 됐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사과를 좀 먹고 나중에 저기 발광석도 다시 캐올 거예요. 또 필요할 때가 있다면요. 아, 이제부터 제가 다시 철노가다 그랬는데. 아, 죽순 심어야죠. 죽순을 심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야. 아, 발광색 있어서 여기는 이쪽은 피해서 이렇게, 이렇게. 아, 여기. 됐어. 여러분들 2편 여기서 종료할게요, 여러분들.